안녕하세요. 에이에스엠알 샥칠입니다. 다이브 이 기 키트 도착해서 개봉기 촬영했습니다. 키트는 칠월 초에 도착했는데 제가 현생 사느라 바빠서 이제 촬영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다이브 일 기가 활동기간이 이십삼 년 연초까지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여름이 다 돼서 보내준 회사도 각서 구성품 볼게요. 포토카드, 장바구니, 씨디, 사진, 집게, 메모장, 어, 배지? 뭐죠 이게? 스티커, 포스터, 포토북 구성입니다. 포토북 먼저 개봉해보겠습니다. 손조심. 앞장에 콘텐츠 목록 있고요. 유진이, 가을이, 레이, 원영, 리즈, 이서, 단체. 내용 구성이 애들이 직접 작성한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포토 컨셉은 매거진 기자들인가요? 너무 멋진데? 여기까지 포토북 구성이었고요.
다음은 메모지 한번 볼게요. 면에 접착이 있는 건 아니고 일반 뜯어서 쓰는 메모지예요. 치워봅시다. 다음은 포스터 한번 볼게요. 음, 예쁘네요. 다음은 스티커 볼게요. 뒤에 스크랩북이랑 같이 구성되어 있어요. 스크랩북 공란이고요. 조금 꾸며볼까요? 음, 뭐, 뭐 골라야 되지? 뭐 고르는 거야 지금? 샥칠의 S, 샥칠의 C, 다이브, 아이브. 그 다음에 뭐 할 건데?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아, 우리 애들로 꾸며야겠다. 음, 뭐가 좋을까요? 제 최애 원영이로 표지를 장식해봅시다. 예뻐요. 이렇게 꾸며야 되나봐요. 안쪽도 한번 도전해볼까요? 아이브. 음, 저게 뭘까요? 뭘 고른 거지? 책인가? 이 다이어리 꾸미시는 에이에스엠알 분들처럼 하고 싶은데 아, 쉽지 않아요. 그런 걸 잘 해내기 위해 연습하려는 것도 자본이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뭐든 연습하면 되겠죠. 연습하면 그 감이 와요. 저도 안 될 줄 알았는데 하고 있더라고요. 사람은 참 신기해. 자, 여기까지 꾸미기 간단하게 끝내고요. 다음 구성품 볼게요. 사진 한번 열어볼게요. 유진이, 가을이, 메이, 원영이, 리즈, 이서. 다음은 이거 메이킹 필름이 있는 디브이디 같아요. 정리. 이거는 펼쳐보면은 장바구니예요. 형. 애들 이름이 도형으로 적혀져 있고요. 근데 하얗고 예뻐서 정말 마트 갈 때 장바구니로 쓰기는 좀 아깝고 콘서트 갔을 때 굿즈 사서 담아오는 용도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곧 있을 원영이 생일 카페에서 한번 들고 가야겠어요. 이거는 화이트 셔츠 카라 깃에 고정하는 핀 같아요. 근데 아이브, 다이브 너무 써있어서 이거를 콘서트 아니면 언제 하고 오기가 조금, 모든 팬분들이 다 화이트 셔츠를 입고 오셔야 될까요? 이 집게는 다른 다이브 친구가 먼저 촬영해서 보여줬었어요. 머리 기신 분들 머리에 하는 헤어 집게핀인 줄 알았어요. 포토카드 볼게요. 여섯 명 다 펼쳐볼게요. 정리. 네, 구성은 여기까지고요.
다이브 팬클럽 아이디 카드고요. 뒤쪽에 유의사항, 앞쪽에 이렇게 다이브 이 기라고 적혀져 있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은 아이브 더 퍼스트 포토북 A Dreamy Day 개봉기에서 만나요.